안녕하세요, MotorVibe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 현대 픽업트럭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소개하려 합니다. 이번 모델은 현대가 픽업트럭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우기 위해 심혈을 기울여 개발한 차량으로 디자인부터 성능, 기술까지 모든 면에서 대담한 변화를 보여줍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적용해 대형 그릴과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가 인상적이며 근육질의 바디 라인과 wide wheel arch가 강인한 픽업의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측면의 aerodynamic 설계는 연비 효율을 높이고 후면의 세련된 tailgate와 시그니처 라이트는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공간이 펼쳐집니다. 고급 가죽 시트와 우드 및 알루미늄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12인치 이상 대형 디스플레이와 full 디지털 클러스터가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2열 공간 역시 넉넉하게 설계되어 장거리 여행이나 패밀리 드라이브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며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는 물론 음성 명령을 통한 스마트 제어 기능도 탑재되었습니다. 파워트레인 옵션을 다양하게 준비되었습니다. 강력한 가솔린 터보 엔진부터 친환경 하이브리드, 완전 전기 모델까지 선택이 가능하며 각각의 모델은 현대의 최신 HTRAC 사륜구동 시스템과 결합되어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특히 전기 모델은 1회 충전으로 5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초급속 충전 기술을 적용해 30분 만에 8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견인 능력도 크게 강화되어 최대 4톤까지 견인할 수 있어 레저 활동이나 상업적 용도로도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안전 기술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차세대 현대 스마트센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자율주행 레벨 2.5를 지원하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첨단 안전 장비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와 후방 자동 제동 시스템은 주차와 좁은 골목길 주행을 더욱 쉽게 만들어줍니다. 서스펜션과 주행 감각은 픽업트럭의 전통적 단단함과 SUV의 부드러움을 절묘하게 결합했습니다. On-road에서는 세단처럼 편안하고 오프로드에서는 강력한 험로 주파 능력을 보여줍니다. 고급형 모델에는 adaptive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주행 모드에 따라 댐핑이 자동으로 조절되어 스포츠 드라이빙부터 장거리 투어링까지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연비 성능도 뛰어나 가솔린 모델은 복합 기준 리터당 약 12km, 하이브리드 모델은 최대 18km, 전기 모델은 효율적인 배터리 관리 시스템 덕분에 경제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와 함께 현대는 지속 가능한 소재를 실내 곳곳에 활용해 친환경적인 가치까지 담아냈습니다. 가격대는 기본 가솔린 모델이 약 4천만 원대부터 시작해 전기 모델과 고급 트림은 6천만 원대 후반까지 예상됩니다.
출시 일정은 2026년 상반기로 계획되어 있으며 예약 판매는 2025년 말부터 시작될 전망입니다. 현대는 글로벌 시장에도 동시에 출시할 계획으로 북미와 유럽, 아시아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2026 현대 픽업트럭은 단순한 화물용 차량을 넘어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하는 프리미엄 픽업으로 재탄생했습니다. 강력한 성능과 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룬 이 차량은 일상과 모험을 동시에 즐기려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새로운 현대 픽업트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소식을 원하신다면 MotorVibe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